안녕하십니까. 윤여창TV 세상만사입니다. 하루하루 좋은 소식은 없고 썩 기분이 좋지 않은 소식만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잘 활용하기에 따라서는 우리나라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의 돌파구가 될 수 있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썸네일에 극동의 단검이란 말이 있는데, 이 말은 중국, 러시아, 일본 사이에서 한국이 마치 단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전략적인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19세기 말에 나온 말이죠. 그 당시에 조선을 두고서 중국과 러시아, 일본이 서로 각축을 벌일 때 나온 말입니다. 조선의 위치가 러시아나 일본, 중국에 대해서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전략적 의미가 있다는 뜻입니다. 조선을 거점으로 해서 중국, 러시아, 일본에게 마치 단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의미죠. 이 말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우리나라에 대해서 중국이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움직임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 때 이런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재명 정권 들어서 더 이것이 뚜렷해지고 있어요. 이러다가 우리나라가 중국의 속국이 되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우방인 미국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보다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7월 달에 한미 국방장관 회의가 있었는데, 여기서 한미 양국의 동맹 현대화에 대해서 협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오랫동안 유지해온 동맹의 역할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보다 적극적인 동맹 관계가 예상이 됩니다. 동맹 현대화는 구체적으로 과학기술 동맹으로서의 진화를 통해서 동맹 역량을 현대화하고 안보 협력을 강화한다는 내용입니다. 미국 전 정부에서는 한국을 보다 중요한 협력 파트너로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이 볼 때 한국의 의미는 단순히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보다 광범위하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략가들은 한국을 필리핀, 대만, 일본을 잇는 섬들의 사슬의 일부로서 미국의 세계 전략에 중요한 역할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자원을 한국의 안보에 투자하는 것은 북한의 도발을 방지하는 것뿐 아니라 동시에 중국의 침략을 억제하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 괌 스타일 모델이라는 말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괌은 태평양에 있는 미국의 영토이죠.
미국은 괌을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비상상황을 지원할 전략적 허브로 활용할 계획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대한 괌 스타일 모델이라는 말은 한국이 단지 북한의 공격을 방어하는 데 국한하지 않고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세계 전략을 위한 지역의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기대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괌 스타일 모델에 의하면 한국은 더 이상 북한의 도발에 방어에만 국한하지 않고 미국과 협력해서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세계 전략을 같이 수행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목표는 물론 이 지역에서 중국의 확장을 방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보다 중요하게 그 위치가 인식될 수가 있고 이것을 경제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아직까지 한미동맹을 괌 스타일로 재편할 것이라는 공식적인 미국 정부의 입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분석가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것은 고위 정책 결정자들 사이에서 이런 논의가 상당히 진전되고 있다는 것을 뜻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단순히 북한에 대한 방어를 넘어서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비상상황이 발생했을 때 보다 큰 역할을 담당한다는 것은 우리의 방위사업이나 자산이 미국의 지역 작전과 더욱 긴밀하게 통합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전력 현대화를 위해서 AI나 드론, 장거리 타격 무기가 개발될 것이고 이것은 큰 경제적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단순히 주둔지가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 미국의 세계 전략에 협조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에 의해서 지금 우리나라에는 미군이 주둔하고 있습니다. 마치 한반도라는 절벽 위에 세워진 요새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 요새는 한 가지 임무만 수행했습니다. 북으로부터의 위협과 침략을 감시하고 방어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상은 변했습니다. 바다 저 멀리에 새로운 폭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부상하고 있는 것이죠. 미국은 한반도 요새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한국에 세워진 요새는 더 이상 한국 하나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등대이자 보급함이 되어야 하겠다. 함선들에게 연료를 보급하고 수리하고 출항해서 지역 전체를 보호할 수 있는 역할을 담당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새로운 등대를 세우고 감시탑을 만들고 부두를 운영하는 것 같은 요새의 개조 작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보다 광범위한 책임과 미국의 지역 안보 네트워크에서 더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런 정책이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경제 보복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균형을 잘 유지하면서 무역 파트너를 다각화하고 발전의 기회를 만들어내는 것이 정치력입니다. 우리가 미국과 동맹해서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군사력을 행사할 수 있는 괌과 같은 모델로 된다고 할 때 우리의 첨단 무기 체제가 강화될 것이고 기술 이전이나 한국의 항공우주, AI, 사이버 산업에 대한 투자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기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방위산업체들은 수출이나 연구개발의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하나의 돌파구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이 AI나 드론, 사이버 보안을 위한 지역 혁신 허브로 부상할 수가 있고, 이럼으로써 얻게 되는 안정적인 안보 환경은 외국인 투자를 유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충분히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정부가 이 문제를 현명하게 처리해서 안전을 강화하고 기술적으로 강화시켜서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시간 감사합니다.